아, 오랜만에 시원하게 한번 터뜨리고 가야지. <laughs> 이 인간도 저거 하네. 아, 딱 좋은 거 나왔네. 뒤졌다. 나의 힘을 보여주마.
광물이 필요합니다.
과연 잘할까 이 형이? <laughs> 색깔 아바토린 거 적응 안 된다.
아몬이 칼다. 왕복선들이 이 행성을 떠나 차원호가 가동됐습니다.
형, 나 싸운다.
아몬이 곧 왕복선을 이 차원호로 보낼 겁니다.
아, 아. 저거부터 누르고, 그리고 백 원 쌓이면 바로 베일링 뽑고, 저글링 좀 이따가 두 개까지 뽑고, 이거 한 개 더 짓고 끝. 됐어. 한 마리 남는 거 이쪽 가고.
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.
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.
<laughs> 엠 씨
이 저그 벌레들인가?
광물이 필요합니다.
열받게 하지 마.
싹 쓸어버렸군. 빨리.
광물이 필요합니다.
자, 군단충 변종. 이 새끼 존나 농락하네, 씨발 새끼가.
적군이 우리 기지에 접근한다.
이 형 좀 잘할 것 같은데 그래도. 헤헤. 군락으로 편히.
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부족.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. 진화 완료.
<laughs> 갇혔음. <laughs>
주 목표가 발견됐습니다.
동맹 광물이 모자랍니다.
광물이 모자랍니다. 단순화된 게놈 진화 필수. 방어력은 뭐 그렇게 의미는 없지만 해놓으면 저글링이 잘 안 뒤지지. 발톱 진화 해놓고.
동맹이 전투 중입니다.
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.
<laughs> 여기에 수류탄을 던지네.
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. 사령관.
그래, 당연히 그랬겠지.
껄껄. 윙윙. 아, 진균은 어쩔 수 없어. 얘들은. 얘들은 진짜 진균 맞고 살아야 돼.
진화.
주의 성소를 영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.
광물이 부족합니다.
으, 그레이드 고베리.
광물이 필요합니다. 변형이 끝났습니다.
한 박으러 가야지. 또 어디 박을까?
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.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.
아, 진균.
왜 저렇게 도망가는 거지?
진균이 진짜.
진화 완료.
내 무리가 칼갈이 찢겨졌다.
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.
무슨 말이 필요하겠어? 나가신다.
박아라 얘들아, 박아라.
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빠바바방 빠바바방.
우리를 화나게 하면 안 되지.
오딘 있으면 뭐 다 하겠지. 역시 오딘이야. 가차없지.
동맹이 전투 중입니다.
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.
내가 얼마나 멋있었는지 얘기. 저기 우리 기지 냄새를.
뭐야, 뭐 있었음 방금? 얘 밑에 있으면 데미지 오십 퍼센트 피해 감소. 존나 좋아. 존나 카리스마 있어. 얘네가 여자들 뻑이가지. 인구가 쌓였으니까 박자.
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.
깔깔. 타이커스 되게 센 편. 원래 지금 이쯤 되면 타이커스 한 이백 킬 막 하고 있지 않나?
동맹이
싹 밀어버리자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위신 썼나? 설마 고늑인가? 맞네?
동맹이 전투 중입니다.
설마 했던 고늑이었어.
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.
연구선은 준비 중입니다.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.
아이씨.
동맹이 전투 중입니다.
넉스는 능력이 뭐야? 스톰이랑 담직이 있다고?
완료되었습니다.
놈들이 차원로로 추가 왕복선을 보내고 있는 것 같...
야호. 으끄리드 다 해...
베스핀
데미지 몇이야? 백삼십이.
베스핀 가스 베스핀 가스.
뭘 도와드릴까요?
<laughs>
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.
와 뭐야?
좋지 않은데.
스킬이 있네?
동맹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왕복선들이 모두
박자. 야, 파괴력이 엄청나 진짜 얘들.
스캔이 끝났습니다.
이게 바로 제대로 된 복수다.
야, 한 번에 이까지 쭉 밀어버렸어. 군단 여왕 개불쌍하다.
동맹이 전투 중입니다.
왕복선 편대 하나가
야호.
왕복선들이
작별 인사는
아, 타이커스한테 박아버리고 싶다. 타이커스한테 박아버리면 존나 웃기겠다.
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. 정신 똑바로 차려.
야야야야야야야야, 왜 일로 옴.
아군이 와 만났습니다.
앞뒤로 쳐박아버리는. 아이, 사이오닉 스톰 씨.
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.
<laughs> 자가라 좋아. 자가라가 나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아. 다 따고도 혼자 다 하네.
왕복선 편대 하나가
적이 움직인다.
왜 여기 있지?
격추됐습니다.
야호.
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.
혼자가 나.
와 만났습니다.
이 멍청이들. 설명해봐라.
잘해냈다. 오, 좀 큰 거 나온다 여기.
동맹이 전투 중입니다.
아몬이 차원로 세 개를 모두 가동했습니다. 서두르십시오, 사령관님. 왕복선을 막아야 합니다.
<laughs>
조일레이 주점에서 할 이야기거리가 나.
사기꾼 샘 처먹고 죽어가는데? 죽었다. <laughs> 아, 마렙 찍었네. 십사 레벨이었거든. 마지막에 이거야? 아.